내가 원래 영상 리뷰 같은 거 잘 안 하잖아. 그리고 언박싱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 좀 리뷰를 해볼까 해. 이게 지금 분크라는 브랜드인데 어, 여성 가방을 나한테 협찬해 주셨나? 내가 genderless, 또 성별을 뛰어넘는 패션 감각을 가지고 있잖아. 그분들이 그걸 알아본 거지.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남성 라인을 런칭이 돼가지고 협찬을 받았는데 너무 예뻐. 나는 시계도 그렇고 이 스트랩이 얇은 걸 좋아하고 굉장히 좀 섹시하다고 할까? 그리고 이런 장식들, 내가 또 크롬하츠 좋아하잖아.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, 이런 디테일들, 수납 공간이 되게 좋아. 또 가장 큰 장점이 웨스턴 스타일이라든지 락시크한 이런 스타일 있잖아. 가죽 자켓이라든지 캐주얼 정장이라든지 그러니까 아무 옷이나 다 어울릴 수 있는 가방이야. 분크라는 브랜드 보면은 시그니처인 약간 면도날 장식이 들어가 있는 이런 가방이 있더라고. 내가 또 판테라의 다잉백 좋아하거든. 다잉백이 항상 이 면도날 목걸이를 하고 다니는데 기회가 되면 그런 가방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. 석정혜 대표님. 네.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끝. 키링을 한번 달아볼게. 키링까지 달아주면 분위기 있게.